안녕하십니까, 누수박사TV입니다. 오늘 또 아파트 15층에서 누수가 돼서 아래층에 수침 피해가 있다 해서 의뢰가 들어온 공사입니다. 누수를 압을 넣어서 청음으로 찾아냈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은 보온재가 쌓여 있어서 청음으로 잡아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만은 노하우로 청음으로 잡아냈습니다. 동파이프입니다. 보온재가 이렇게 쌓여 있고요. 엑셀을 지지하는 지지대 바로 밑에 거기에서 누수가 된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미세하게 여기서 이렇게 새죠. 자, 이런 게 청음으로 듣기에는 상당히 뭐 쉽지 않은 그런 누수입니다. 많이 새는 것도 아니고 비눗방울 뿌려서 손을 갖다 대야 비눗방울이 뭐 올라올 둥 말둥 할 정도입니다. 주변을 깨끗이 정리한 뒤에 잘라내고 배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동파이프가 이렇게 오래되면 그 용접 부위보다는 오히려 파이프 쪽에서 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용접 부위가 아닌 생 파이프 쪽에서 이렇게 누수가 되는 경우가 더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아마도 연결을 하고 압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가 아니죠. <laughs> 자, 한번 보겠습니다. 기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수를 잡으면은 압을 놓고 항상 기밀 테스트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자, 압 떨어지는 건 이상 없었고요. 자, 비눗방울로 기밀 테스트 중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전혀 새는 게 없죠. 오늘 또 누수박사TV였습니다.